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겨울의 문턱, 더 추워지기 전 부지런히 출조 나서고 계신가요? 금요일 오후부터는 서해안 중부 지역과 동해안 강원 지역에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 중부 먼바다도 오후부터 강풍과 높은 물결이 예상되는데요. 밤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도 살짝 지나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부터 알려드립니다. 오전에는 모든 포인트에서 출조 가능하겠는데요. 바람과 물결 거세지 않겠습니다. 오후에는 동해안으로 나쁨이 들어왔습니다. 바람이 세지면서 캐스팅이 불편하겠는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죠. 먼저 서해안은 무난한 출조길이 되겠습니다. 포인트 대부분 파고 영 점 삼 미터 안팎, 초속 칠 미터 내외의 건들바람이 전망됩니다. 그중 가거도가 바람이 가장 약해 상황이 좋겠습니다. 오후에도 좋음과 매우 좋음 뜬 포인트들로 낚시 가능하겠는데요. 다만 보통 뜬 국화도는 초속 구 미터 내외로 바람이 약간 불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다섯 포인트 어디를 가셔도 좋겠는데요. 영 점 사 미터 안팎의 물결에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뱅에돔의 활성이 살아나는 대조기 기간이니까요. 조류소통이 좋은 포인트에서 낚싯대 던져보시죠. 오후에도 바다 상황은 변함없겠습니다. 자연과 함께 여가 즐겨보시죠. 동해안도 오전에는 낚시하기 적당하겠습니다. 물결과 바람이 출조에 큰 무리 없겠는데요. 우럭 열기보다도 감성돔과 물때가 좋겠습니다. 오후에는 출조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아야진항에서 초속 이십육 미터 내외의 노대바람이 불겠고요. 나머지 포인트들에서도 지수는 나쁘지 않지만 바람이 약간 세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오전 중에 낚시 마무리해 주시죠. 제주 연안에서는 쾌적하게 낚시 즐길 수 있겠습니다. 물결 잔잔하겠고요. 바람도 초속 오 미터 내외로 예상돼 원하는 포인트에 추를 던지기 수월하겠습니다. 뱅에돔 감성돔과 물때 좋은 시기니 대상어종으로 참고하시죠. 오후에도 낚시하는 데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풍성한 조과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